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장 마감을 했는데요. 자, 최근에 이 미국의, 미국의 테네시주에서 뉴스케일 파워가 에스엠알 팔십 기 건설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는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 이슈에 따라서 기대감이 다시 한번 형성이 됐었는데, 자, 사실 이런 엄청난 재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승이 제한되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자, 현재 흐름이 왜 이렇게 움직이냐? 제가 정확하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반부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이 원전의 후속주, 후속주도 이제 선물로 준비를 했으니까 꼭 좀 받아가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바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었던 이 주체들이 세력이잖아요. 자, 이 세력들 입장에서 지금 당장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데, 자, 왜 그러냐? 이유는 정말 간단해요. 이 개인들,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나고 나서 이 이 차 파동에 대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어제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도 주가가 어땠습니까? 자, 이전에 이틀 동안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또다시 엄청난 하락, 하락 변동성을 만들면서 마감을 했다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악재가 있었냐라는 겁니다. 자, 악재가 있었나요? 악재가 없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주가가 떨어졌다는 건요, 이 세력들이 지금 장난질을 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흐름이 지겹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 매도를 할 때입니까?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매도 금지 한번 외치면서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매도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지금은요, 오히려 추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자, 추후에 나올 이 이 차 파동은 앞서 나왔던 이 일 차 파동보다 더 세고 크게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 차 파동 때 삼 점 오 배 정도 올랐었는데, 자, 대부분의 이, 이 이 차 파동은요, 일 차 파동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더 나와준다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자, 현재 주가가 육만 이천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두 배면 얼마입니까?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십이만 원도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조만간 이 수주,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숫자로 찍히는 부분들이 우리 눈에 확인이 됐을 때 정말 폭발적인, 폭발적인 장대 양봉, 이 추가 급등 움직임을 만들어줄 종목이 뭐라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고요. 아시겠죠? 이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에이아이하고 원전이라는 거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이 사실이잖아요. 맞죠? 그리고 이 원전의 대장주 누굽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전에 주도주 뭐뭐 있었죠? 이전에 이차전지 있었고요. 이차전지의 대장주 뭐였습니까? 에코프로였죠? 그리고 반도체, 반도체도 있었습니다. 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한미반도체가 대장주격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자, 에코프로라던가 금양 요런 종목들은요, 못해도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는 갔었고요. 한미반도체 역시 굉장히 높은 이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그 말은 즉슨 이 주도주 섹터에 있는 대장주들은 못해도 열 배 이상의 급등은 보여준다라는 거고, 이 이차전지와 반도체에서 흘렀던 이 광풍이 현재는 원전 섹터에서 보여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원전 섹터의 대장주 누굽니까? 누가 뭐라 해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자신있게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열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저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 강한 확신이 있거든요. 일단 이 기업이 올라가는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했고, 이 모멘텀이 좋았고, 수급이나 재료까지 이렇게 쫙 붙어주면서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줬었잖아요. 맞죠? 이런 종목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조정은요, 이 개미털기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미털기의 오늘 명분을 이 미국에서 이 뉴스케일 파워에서 가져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매도, 매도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이 일 차 파동보다 더 큰 상승을 이어가기 위한 힘을 응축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현재 시대의 주도주가 뭡니까? 이 원전이잖아요.
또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산업 트렌드 테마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 구간 절대로 겁먹으실 필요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원래 주식이라는 게 이 올라가다가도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다 떨어지고 요런 거잖아요. 음, 어쨌든 지금의 이 구간을 우리가 잘 활용해야지 추후 이 차 파동이 왔을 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던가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요거 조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이제부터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고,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자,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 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어떤 게 나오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자, 설명란을 보시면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 하고 이 링크를 하나 걸어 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여기 구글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텐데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안전한 링크니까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서 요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 안내 받으실 번호 공일공 뭐 일이삼사에 뭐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번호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뭐 보유하고 계신 주식 카카오면 카카오, 뭐 삼전이면 삼전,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요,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대응 전략 안내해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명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삼십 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삼십 초의 시간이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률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 주도주는요, 에이아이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백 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백 퍼센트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서른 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삼십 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백 퍼센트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이십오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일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이 일 년 육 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일억에서 이억을 만드는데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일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여태까지 이렇게 고생해서 영상 찍고 있는 한종원을 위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이 본격적인 수주가 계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죠. 이십구 년까지 계속 랠리를 할 겁니다. 무슨 랠리? 수주 랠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절대적으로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하면 된다, 안 된다? 매도하면 안 된다. 매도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올라갈 구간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재료부터 해서요, 일정, 기술까지 삼박자가 다 들어맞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꼭 두산에너빌리티 통해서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경로를 통해서 꼭 좀 받아가셔서 큰 수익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 여기까지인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낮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덥더라고요. 제가 아까 식사하러 잠깐 나갔다 왔었는데, 아직까지는 낮 시간에 이제 야외 활동하실 때 이 열사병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분 보충 잘 하시고, 또 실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께서는 냉방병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냉방병에 걸렸었는데 아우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가지고 냉방병 꼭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건강, 건강 유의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한들, 뭐 구좌에 백억 원, 천억 원이 있다고 한들 이게 아무 소용 없잖아요. 건강이 최고니까 꼭 좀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 제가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겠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